네, 무더웠던 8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올해는 덥기도 했지만 갑작스러운 폭우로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기도 했는데요. 네, 이달 마지막 주에는 이 시민들의 지친 심신을 달래며 문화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 소식들이 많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이 크고 작은 행사들이 있을 텐데 네, 문화 공연의 중심지로 꼽히는 종로구의 소식을 저희 주민통신원이 직접 취재를 하셨습니다. 네, 종로구를 담당하는 김정민 통신원을 화상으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네, 김정민 통신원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종로구 주민통신원 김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 지난주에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열린 야외 무대에서 가요 뮤지컬을 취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무대를 감상하고 오셨는지 전해주시지요.
네, 이번 마로니에 공원 야외 무대에서 펼쳐진 주크박스 가요 뮤지컬 잣골 노래방 콩쿠르를 관람하고 왔는데요. 이 뮤지컬은 2016년 9월 30일에 이화동 주민센터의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으로 주민들이 함께 참여했던 그런 뮤지컬인데요. 이 뮤지컬을 박팔영 선생님께서 글을 쓰시고 연출에 참여하셔서 그 기존 배우들과 생활연극에 참여하는 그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간 그런 뮤지컬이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잣골이라고 하면 좀 생소한 이름이긴 한데요. 종로구의 이화동, 봉숭동 일대의 옛 지명이 잣골, 백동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이 뮤지컬에는 다양하게 기존의 이제 중견 배우들도 관람을 해주셨고요. 특히 2일째 되는 날에는 박원주 선생님께서 객석에 참여하셔서 함께한 주민들한테 큰 웃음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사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는데요. 함께하는 주민들이 자리를 뜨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격스러운 무대가 됐습니다.
네, 대학로 일대가 들썩이는 정말 흥겨운 공연인 것 같습니다. 토요일에는 또 이 종로구 홍난파 가옥에서 홍난파 가곡제가 열렸는데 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오랜만에 선보인 올해 가곡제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동요를 작곡하신 홍난파 선생님은 우리나라 최초의 바이올리니스트, 우리나라 최초의 관현악단 지휘자이기도 하신데요. 홍난파 선생님의 대표곡인 봉선화를 또 기리기 위해서 토요일 6시부터 봉숭아 물들이기가 시작이 됩니다. 본 공연은 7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신인 성악가들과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또 뜻깊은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도 일요일까지 이 세대공감 문화축제가 또 열리는데 이 축제는 또 어떤 축제인지 궁금합니다.
네, 8월 26일부터 28일까지 대학로 문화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대학로 문화축제는 마로니에 공원 좋은 공연 연극센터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오후 4시에 시작을 해서 28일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축제는 대학로 문화축제 추진위원회의 주관으로 진행이 되고요. 또 지금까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참여하지 못했던 주민들이 함께하는 또 그런 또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시민을 위한 여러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 어린 아이부터 청년 그리고 또 중장년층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세대 공감 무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달 8월 30일 오후에 3시 30분부터 종로구 숭인동 동망산 동망봉에서는 백일홍 축제가 또 진행이 됩니다. 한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그런 축제이기 때문에 참여하는 주민들의 기대도 굉장히 큰데요. 이번 축제는 특히 또 코미디언 김성남 씨가 또 사회로 참여를 하셔서 주민들과 함께 하시고요. 지역의 어르신들, 그다음에 함께하는 어린이들이 즐거운 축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백일홍 축제에 이어서 대학로까지 이 문화공연의 중심지인 만큼 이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 보입니다. 이 가요 뮤지컬에 이어서 세대공감 문화 공연까지 직접 참여하시면서 시민들을 보신 소감이 어땠습니까?
예, 모처럼 함께한 시민들의 반응은 정말 뜨겁고 즐거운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자녀의 손을 잡고 함께 나온 부모님들도 계셨고요. 부모님을 모시고 나온 가족들도 있었고, 젊은 연인들도 함께 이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양하게 거리에서 사진도 찍고 또 그 담소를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고요. 축제 중간중간에 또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행복한 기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8월 마무리 단계에서 지역에서 열린 문화공연 소식에 대해서 종로구를 담당하는 김정민 통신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취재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